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비타민 선물 추천하는 에너씨슬 퍼펙트샷 이뮨플러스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대웅제약이 직접 만든 사중케어 건강기능식품이고 체력 FULL 충전을 위해 촘촘하고 꼼꼼하게 따져 넣은 성분 배합으로 간 건강에 좋은 밀크씨슬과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홍경천과 정상적인 면역기능을 위한 아연과 항산화 비타민C, 뼈 건강을 위한 비타민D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요. 그럼 언박싱부터 직접 섭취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에너씨슬은 간의 진심인 기업 대웅제약의 건강기능식품이고 프리미엄 원료와 좋은 성분으로 유명하고 에너씨슬의 대표 제품 에너씨슬 퍼펙트샷은 출시 이후 사 개월 만에 판매 오십만 병을 돌파했고 카카오 선물하기에서도 일 등을 한 제품이에요. 에너씨슬 퍼펙트샷 이뮨플러스는 무려 십삼 종의 복합기능 성분을 더욱 세심하게 배합해 간 건강과 에너지 생성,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에너지 생성을 위한 비타민 비 팔 종을 일 일 영양성분 기준치 기준 최대 이만 팔백삼십삼 퍼센트까지 함유해 일상에 지친 직장인과 수험생의 필수템이에요. 밀크씨슬은 간 건강에 도움을 주고 홍경천 추출물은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거기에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위한 아연과 항산화 비타민씨까지 빠짐없이 담아 불규칙한 생활이 일상이 되어버린 현대인들의 라이프스타일에 꼭 맞춘 건강기능 식품이에요. 지친 현대인들의 체력 충전을 위해 무려 사중 케어 시스템을 만들었고 성분과 배합비를 깐깐하게 따져본다면 왜 명품 비타민인지 금방 아시게 될 거예요. 그럼 직접 섭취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요즘 뭔가 자도 자도 피곤한 것 같고 그래서 에너씨슬을 먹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정제가 들어있고 밑에는 액상으로 되어 있어서 한 번에 같이 섭취하면 돼요. 일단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픈했고요. 한번 섭취해 볼게요. 음, 굉장히 상큼하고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고 싶은 맛이에요. 뭔가 이렇게 하루에 하나 간편하게 챙겨 먹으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맛있어서 꾸준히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 여러분들도 요즘 괜히 피곤한 것 같고 좀 간 기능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남편도 섭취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퍼펙트샷 이뮨플러스는 활동량이 많아 체력이 많이 부족한 날에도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줄 수 있고 불규칙한 생활, 과도한 업무, 회식 등으로 스트레스를 받거나 정상적인 면역 기능이 저하되었을 때도 도움을 줄 수 있어서 남편도 함께 섭취하고 있어요. 간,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이중복합 케어로 빈틈없는 활력 케어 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